정말 궁금했던 선수거든요. 요 선수는 제가 진짜 궁금했던 선수인데, 로멜로 루 까꿍이 형, 로멜로 루 까꿍이 형 영입을 했습니다. 일단 영입을 했는데 요 정도가 이제 적응도가 다 찬 모습인 것 같아요. 그쵸? 커브가 배서 조금 아쉽고 ZD 좀 아쉬울 것 같다. 딱 봐도 그냥 ZD가 좀 아쉬울 것 같아. 그치? 커브와 민첩성, 커브 보면은 좀 103 정도면은 그냥 약간 준수한 편인데 1카니까 민첩이 굉장히 좋아졌네요. 밸런스도 좋고요. 반속 좋고 몸싸움 헤더 좋고요. 점프, 침착성 다 준수합니다. 그냥 끝판왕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 야, 터치 괜찮네. 야, 저런 것도 그냥 가다. ZD 한번 볼까? 아, ZD가 약간 감기는 모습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그냥 딱 봐도 그냥 감기고 이러는 게 별로 없어.
뚝배기.
우와, 산시스 뭐야? 아, 야, 긴데? 우와, <laughs> 몸싸움 뭐야? 몸싸움 뭐야, 몸싸움. 야, 저 지금 루카쿠 보면 계속해서 침투 공 달라고 막 이렇게 막 손 뻗죠. 공 달라고 이렇게 손 뻗잖아. 이런 애들이 좋아. 쓰기 편해. 계속해서 침투한다고. ZD. 오유, 골대. 오. 중거리 슛은 좋지 않아도 슛파워로 커버해버리네. 또 뜁니다, 또. 계속해서 뛰어요, 그냥. 와, 네 등치가 좀. 지금 내가 봤을 때 막 작고 민첩한 선수 좋다고 했잖아. 크고 민첩한 게 좋다. 이게 기본적인 하드웨어가 좋다 보니까 C가 잘 안 먹히니까 공을 못 뺏는다, 사람들이. 키가 큰 게 그냥 장땡이야. 어차피, 우와, 뭐야. 방금 보시죠. 은디디가 조금 작다 보니까 드로그바보다 약간 등치가 좀 작으니까 저런 것도 굳이 C 안 눌러도. 오, 좀 턴하는 거 괜찮은데? 혹시 이거 잡나 이런 거? 이런 거 잡으면 진짜 레전드. 오! 오! 와, 몸싸움 봐! 오! 오! <laughs> 얘 몸싸움이 뭐야? 아니, 몸싸움이 방금 뭐야, 방금? 몸싸움 미쳤는데 아주?
어이, 몸싸움 뭐야 이거? 확실히 지금 메타에 오니까 그 몸싸움이 어마어마하게 센 걸 더 느끼네. 와, 슈퍼 세다. 나는 계속해서 그 스루 침투 받는 걸 계속 보고 싶은데, 루카쿠. 뭐 연계는 당연히 좋을 거고, 원래 루카쿠가 좋으니까. 스루 받고 지금 메타에서 C가 잘 안 먹히는 메타에서, 어휴, 체감, 오, 뭐야, 어휴, 씨. 체감 좋은데? 체감 미쳤는데? 체감? 체감이 좋은데? LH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체감이? 우와! 우와, 루카쿠 방 봤어? 개멋있었는데? 저 등치 190cm에 거구가 저런 모습을 보여준다고? 없어, 아니고요. 하, 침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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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엄청난 침투를 보여주고 했는데 저걸 못 넣는다고? 민벨, 아니, 민벨 괜찮아. 진짜 좋아, 민벨이. 혹시 이런 거 딱 돌려놓고 바로 그냥 때려버리는 거 있잖아. 알지, 뭔지. 돌려놓고 ZD 딱 때렸는데 딱 들어가면 진짜 기분 째지거든. 터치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터치 잡아놓고 그 두 번째 동작이 좀 둔한데? 두 번째 동작. 이게 등치가 크니까 저거 도는 거, 저런 거, 난 저런 거 루카쿠 저런 거 때문에 쓰는 거거든, 난. 저 도는 거. 루카쿠는 저런 거 쓰는 거야. 딱 돌았는데 너무 크니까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하고 못 뺏어. 와, 옵사트랩 쓰는 건가? 와! 몸싸움. 오, 몸싸움. 와, 근데 진짜 위치 선정 그 침투하는 거만큼은 진짜 존나 좋다, 진짜. 와. 와, 이런 거지. 그렇지. 루카쿠 이런 말 쓰는 거거든. 라울 히메네즈랑 다른 애들이 잘 하지 못했던 저런 모습. 아, 스발 살까? 여러분들 110억 만들려면 얼마 팔아야 되냐? 150억 정도 팔아야 돼. <laughs> 아, 150억. 150억 <laughs> 정도 팔아야 되는구나. 알렉스 퍼거슨님을 상대로 맨유가 지금 컨디션 6시에 루카쿠입니다. 이 루카쿠 이거야. 이 패스가 좋아가지고 루카쿠는 아, 헤딩 어디다 하니? 너 위로 했는데? 아니, 이건 완벽한 헤더인데 저 6시여서 그러겠지? 컨디션 6시에 루카쿠라 그러겠죠? 아! 안 들어가. 왜 골대 이렇게 자꾸 맞아? 나이스! 샤더! 왜? 오케이. 좋아요. 슈팅! 오케이. 사울. 루카쿠! 와! 루카쿠 쌉 좋다. 아, 씨! 루카쿠! 루카쿠 개멋져. 와우, 스쿱던. 슈퍼 태클. 오케이. 아, 볼컨이 되게 좋아했어. 발에 딱 달라붙네. 아, 루카쿠 개 마렵다.
구독과 좋아요 끝.
1카입니다, 여러분들. 1카인데 스피드 드리블러랑 파워헤더가 있어요. 특성은 급여는 21이고 191에 94kg 건장 체형이고요. 루카쿠의 장점은 연계가 되는 공격수고 침투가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하드웨어가 191에 94kg 건장 체형이면 얘는 C키를 누르지 않아도 몸싸움 안 밀려요. 굳이 누를 필요가 없어요. 손을 안 탄다라는 거지. 컨트롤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야. 그냥 냅다 찔러주고 냅다 달려서 슈팅만 누르면 된다라는 거고, 보시면은 시야가 95, 긴 패스 97, 크로스 84, 짧은 패스 98, 준수해요. 패스 제공은 준수하고 슈팅 파워가 기가 막힙니다. 루카 건장 체형에서 나오는 슈팅 파워 기가 막히고, 드리블 이 최고의 이 드리블 괜찮아요. 제가 이전에 비교했던 라울 히메네즈보다는 드리블 체감이 좋진 않아요. 그런 막 엄청나게 좋은 체감은 아닌데 이 키에 이 정도 드리블과 이 정도의 민첩이면 기가 막히다는 거지. 건장 체형이잖아. 94kg이고 밸런스가 또 기가 막히게 나왔죠. 그리고 루카쿠의 장점은 몸싸움과 헤더 기가 막힙니다. 이게 뭐 일단은 뭐 같은 경합 상황에서 거의 다 이겨요. 경합 상황에서의 헤딩은 거의 이긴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뭐 짧게 들어와서 툭 찍어주는 크로스에 이은 헤딩슛은 거의 뭐 90% 골이라고 봐야지.
루카쿠의 장점은 그거고, 단점은 역시나 요 키에는 좋은 체감이지만 기존에 우리가 썼던 그런 공격수들보다는 확실히 체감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커브 능력치, 뭐 감아차기 능력이 막 그렇게 막 엄청나게 좋은 편은 아니고, 지금 메타에서는 감아차기가 굉장히 유용한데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오히려 T슛과 DD슛이 좋습니다. 볼 컨트롤 97로 나와 있는데 97보다는 높게 느껴져요. 금액 자체가 지금 8억 9천 정도에 돼 있는데 저는 이 선수 1tier 같아요. 공격수 1tier라고 거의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다는 뭐 침투 패스 주고 나면 우리가 잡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메타에서. 루카쿠는 먼저 뛰면은 못 잡아요. 아직도 잡을 수가 없어요. 지금 막 호동이고 뭐고 뛰면은 잡을 수 있긴 하잖아. 그치? 몸으로 막 비비고 하면 C키가 잘 안 먹는단 말이야, 공격수가. 그치? 근데 이 루카쿠는 그냥 뛰어도 돼요. 뛰다가 그냥 시 한번 밀으면 나가 떨어져요. 이게 조금 조금씩 붙으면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쳐내고 가. 그렇기 때문에 스루 패스 즐겨 하시는 분들은 로멜로 루카쿠 쓰시면 엄청날 것 같습니다. 이 선수 추천합니다. 저는 쓰고 싶어. 이 선수 때문에 팀 갈고 싶네 진짜. 루카쿠 때문에 어떻게 하지?